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TV의 봄소장입니다. 2024년 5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2024년 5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 비발디에서부터 더샵 나인힐스까지 총 7개 단지입니다. 5월달은 어땠냐? 가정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이어서 그런지 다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문의하신 전화도 별로 없었고요. 방문해 주신 분들도 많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날이 워낙에 좋았잖아요. 다들 나들이를 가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신에 15일 그 스승의 날 혹은 부처님 오신 날이 이제 지나고 나서 이제 전세 구하러 오시는 분들은 조금 증가했습니다. 해서 단지별로 전세 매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손님이 아주 많이 온 거는 아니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몇 분 오셔서 매물들이 조금 소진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서울 강남 아파트값이 전고점을 회복했다라는 뉴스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강북은 아직이라고 기사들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구리시 갈매동은 강북의 영향을 좀 더 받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잠실까지 27분, 지하철 8호선 별내역 연장 8월 달에 개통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갈매 2단지, 이스트힐 아파트, 그 다음 6단지가 분양 전환이 확정이 돼서 이제 분양만 신청하면 이제 매매도 가능한 단지들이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5월달에 갈매동에 굉장히 다양한 행사들이 풍성했어요. 그래서 어디 굳이 멀리 놀러 가지 않으셔도 갈매동에서만 있어도 되게 좋은 다채로운 경험을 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관련한 내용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2024년 4월이랑 5월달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있는 봄부동산 있는 단지인데 가격이 좀 쭉 올라가 있는 상태고 지금 매매를 할 수 있는 좋은 예쁜 가격, 저렴한 가격, 다른 단지에 비해서 그런 물건들이 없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직거래까지 포함해서 두 건이니까 실질적으로 한 건인 거고 5월 달에는 아예 거래된 건수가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지난달에 제가 얘기했었을 거예요. 갈매역 아이파크가 가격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그래서 그런지 갈매역 아이파크가 4월 달에만 총 8건, 그 다음에 5월 달에 2건 합쳐서 지금 현재까지 10건이 실거래 신고가 되었습니다. 가격을 보시면 한 7억 6천, 가장 최근 거래가, 그래서 한 7억 5천 선에 있는 물건들은 거의 대부분 소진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일스 같은 경우에는 30평이 4건, 34평이 2건에서 4월 달에 6건 거래됐고요. 5월 달에는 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스타일스는 사실상 이 도표 보시면 계속 꾸준하게 뭐 5건, 4건, 7건, 6건 뭐 꾸준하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비교해서 얘기하자면 한라비발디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착한 아이들이 많아서 거래하기가 조금 쉬웠다, 거래량이 좀 많이 생겼다, 가격이 조금 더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저렴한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거래가 될 것 같아요. YCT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단지가 작다 보니까 매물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금액이 또 저렴한 것들만 조금 나가고 있어요. 4월 달에는 한 건도 거래가 안 됐고 5월 달에 30평 한 건, 34평이 한 건 해서 총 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6단지 같은 경우에는 4월 달에 총 2건, 5월 달에 3건 해서 나름 뭐 5건 정도 거래됐죠. 6단지 같은 경우 이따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임대하고 조기 분양 이제 추진하고 있어서 사실상 1000세대 가까이 되는 세대 수에서 한 반 정도밖에 거래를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현재로서는. 그런데 지금 뭐 이 정도 거래량을 보이는 거는 그래도 꽤 많이 거래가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리갈매 푸르지오는 한동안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됐다 보니까 지금은 가격이 저렴한 거는 없고 조금 가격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4월 달에 39평이 한 건 거래됐고요. 그 다음에 5월 달에는 34평이 한 건 거래가 됐습니다. 더샵 나인힐스 같은 경우에는 4월 달에 3건, 5월 달에 한 건 정도 거래가 됐고요. 지금 보시면 거래량들이 그래도 뭐 작년에 비하면 그래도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어요. 다만 이제 가격이 착한 저렴한 친구들부터 하나씩 나가고 정말 실거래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 가능한 금액이 실거래 가능한 물건 중에서 한 6억 8천에서 7억 사이에 있고요. 스타일스나 6단지 같은 경우에는 한 6억 5천 선에도 물건들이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입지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격이 조금 조금 벌어지고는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발디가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그 다음에 YCT는 지금 현재 뭐 6억 6천, 7천 이렇게 물건들이 있다 보니까 구조는 6단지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거래가 많이 잘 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푸르지오 마찬가지 이제 아이파크랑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푸르지오를 살까 아이파크를 살까 하다가 아이파크 쪽으로 조금 더 쏠리는 것 같아요. 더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동안 또 거래가 좀 많이 됐었죠. 4월 달 말고 3월 달에 7건이나 거래가 되다 보니까 물건이 쭉 빠졌습니다. 이제 살짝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고요. 34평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한 6억 5천에서 7억 선 보셔야 될 것 같고, 민영 아파트인 아이파크는 7억 5천 이상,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당연히 7억 이상, 네, 7억 5천, 아이파크보다 조금 7억에서 한 7억 5천 그 사이, 예, 그 정도의 물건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이렇게 7억 올라오면 6억짜리 물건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사실상 지금 갈매동에 급매라고 나와 있는 물건들은 많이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제가 말씀드린 그 매물 가격들 중에서 괜찮은 물건 있으시면 오셔서 겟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래량은 조금씩 늘고는 있고 가격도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는데 실매수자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부동산 소식인데요. 이거 뉴스 기사인데 서울 강남 아파트값이 전고점을 회복했다는 기사입니다. 강북은 아직이라고 하는데요. 2, 3년 전 이제 신고 전고점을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다. 아직은 부동산 시장 회복이 지역별로 온도차가 큰 상황이다 라고 기사가 났습니다. 서울 전체로 봤을 때는 전고점 대비 회복 수준이 지금 95%라고 나와 있고요. 강남이나 송파, 용산, 마포는 90% 정도 이상, 강동, 노원, 강북구, 도봉구는 이제 88%에서 85% 정도 회복이 됐다라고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랑 조금 가까운 지역이 이제 노원구, 도봉구 이쪽이잖아요. 상대적으로 회복이 느리다고는 해도 85%, 87%면 그래도 전 나름 회복이 많이 된 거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갈매동은 어떨까? 갈매동은 일단 스타힐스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전고점이 한 8억 4천 정도 됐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한 6억 5천이라고 치면 아마도 한 77%에서 한 80%가 안 되는 수준으로 지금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회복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따라가고는 있는데 80%는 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게 조금 속도는 느리지만 따라가기는 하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밑에 수석연구원이 얘기한 걸 보면 건설 경기 악화로 내년부터는 입주 공급량이 많이 주는 만큼 저가 지역 집값도 서서히 회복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망했다라고 나오는데, 저희가 아직 80%를 회복을 못했다라고 치는 거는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가격이 지금 많이 못 올라갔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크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지금 가격이 하반기에 내려가지 않겠냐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하반기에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큰 이슈가 전쟁 같은 이슈만 없다고 하면 저는 조금씩 더 회복하지 않을까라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80%까지 도달하지 못해서 80% 초반까지 올라가지는 않을까, 85%까지만으로 회복을 한다고 하면 가격은 조금 조금씩 우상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제 생각이니까요. 한번 판단해 보세요.
그 다음에 잠실까지 27분 지하철 8호선 별내역 연장선이 8월에 개통한다. 원래 6월 29일 날 개통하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서울시에서 번복했었죠. 그래서 왜 그랬냐 했는데 뭐 구체적으로 밝혀진 내용은 없지만 어쨌든 시운전이 이제 5월 25일부터 6월 16일까지 23일 동안에 시운전을 한대요. 오늘이 28일이니까 시운전 시작했겠네요. 한번 타보고 싶은데 조만간 제 별내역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8월 개통을 목표로 시험운전에 돌입한다고 했으니까 한 8월 말쯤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근데 딴 거 모르겠고요. 그래서 몇 분 간격으로 오냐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8호선 별내선에는 전동차 9편성이 추가로 투입이 되고 출퇴근 시 4.5분, 평상시 8분 간격으로 운행이 된다고 해요. 출퇴근 시 4.5분이면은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평상시도 10분 안쪽으로 온다고 하면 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잠실역과 별내역을 27분 만에 오갈 수 있다. 사실 잠실역 갈매동에서 버스 타시면 빠르면 한 35분, 40분이면은 잠실 그 광역 환승센터까지 들어가거든요. 차 안 막혔을 때. 근데 차가 막히는 출퇴근 시간 혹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저 1시간 반 이상 2시간 가까이도 간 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시성을 갖춘 전철이 들어와서 30분 안에 잠실역을 갈 수 있다? 이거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2호선, 3호선, 5호선, 9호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과 환승할 수 있게 돼 서울과 접근성이 개선된다 라고 기사가 나와 있죠. 실질적으로 이게 노선도가 이거는 이제 변경 전이고 이건 변경 후인데요. 이제 변경 후가 되면은 지금 암사까지밖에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연장해서 개통을 하는 건데 별내역에서 잠실까지 27분이라고 했고요. 중간에 구리역에서 이제 경의중앙선 연결 갈아타실 수가 있고 천호에서 5호선 갈아타실 수 있어요. 5호선 갈아타면은 광화문까지도 들어가는 거죠. 잠실에서 2호선 갈아타고 석촌에서 9호선인가요? 네, 9호선 갈아타고 가락시장에서 3호선 갈아타고 갈아탈 수 있는 노선들 되게 많아져서 서울 곳곳에 혹은 뭐 성남 여기 어디 있죠? 남한산성까지도 한 큐에 쭉 가실 수 있는 전철이 들어오는 겁니다. 막 존댓말을 하네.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8월 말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특히 갈매 한라 비발디에선 걸어갈 수 있다라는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주목하시는 단지라고 보여집니다. 더불어서 많이들 기다리셨던 소식인데요. 갈매 2단지랑 6단지가 분양 전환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분양 후 등기하시면 이제 매매가 다 가능하고요.
특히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죠. 1444세대인데 다 분양받으시는 건 아니고 조기 분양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데 이번에 되게 많이 신청하셨어요. 한 1100세대 정도 신청하신 걸로 알고 있어서 물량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갈매 6단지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굉장히 좋죠. 위치도 나쁘지 않아서 481세대가 이제 조기 분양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단 6단지는 이제 네이밍도 또 변경이 될 예정이래요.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2단지 같은 경우는 5년 차에 조기 분양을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몇 분 받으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이번에 또 매매를 하셨죠. 예, 그리고 나서 이번에 또 7년차 조기 분양이 진행되는데 빠르면 뭐 7월 중에 이제 분양 일정 같은 뭐 절차 같은 것들이 안내 배포가 되고 이제 분양 접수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7월 중이거나 아니면 8월 정도에 분양 접수 받을 것 같아요. 51 타입 22평, 59 타입 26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스트힐은 잘 아시겠지만 별내역 개통 또 영향을 주는 단지이고요. 인근 지식산업센터, 근로자 수요들도 있기 때문에 많이들 찾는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갈매 6단지는 이제 5년차 조기 분양을 하는데 감정평가 1차로 그냥 끝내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분양을 추진을 하면 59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6단지 같은 경우에는 갈매동에서 가장 신축이에요. 18년도에 입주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깨끗하고요. 그리고 갈매초가 바로 앞에 있죠. 여기가 갈매초등학교에서 학부모 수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갈매동에 20평대 아파트가 없었는데 20평대 아파트 매물이 많아져서 많이들 관심 가져서 이사 수요가 많아지면 34평, 그리고 갈매동 전체적으로 또 많이 관심도 갖고 거래량이 많아지면 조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문의들 주세요. 5월 달에 갈매동의 단지별 주민자치회, 교회 등 뭐 다양하게 행사들 많이 했어요. 다 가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린이 미술대회도 했고요. 뭐 푸르지오 같은 경우 아이랑에서 봄 가족축제 했고, 비발디에서도 뭐 초대 가수까지, 예, 그리고 최근에는 또 영화 촬영도 했죠. 예, 그리고 제자교회에서 내 꿈을 펼쳐라 해서 어린이날 굉장히 큰 행사를 주최해서 갈매동 애기들 다 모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멀리 가지 않아도 되게 다양한 행사들을 즐길 수 있어서 사실은 되게 갈매동이 정말 살기 좋은 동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한 달이었어요. 예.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갈매동 아파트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뭐 상가, 오피스텔, 뭐 지식산업센터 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